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개별 종목 리뷰를 할 건데요. 그 전에 오늘은 그 코스닥 지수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일단 제가 가끔씩 코스닥 지수 관련해서 영상 찍을 때 조금 말씀을 붙이는데요. 일단 그 잭슨홀 미팅 이후에 흐름이 나쁘지 않았죠. 그쵸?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제가 예전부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구간 906하고 927, 이 구간 안에서 이런 식으로 박스 잡고 이렇게 움직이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, 오늘 안타깝게도 하방으로 이탈을 했죠. 오후 들어가지고 지수가 좀 확 밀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자, 분봉상 흐름을 조금 봐볼 건데요. 분봉상 흐름 차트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졌던 코스닥 지수 사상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졌던 이 음봉의 종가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이게 오늘이죠. 그죠? 오늘 분명히 이 박스 안에서 시작을 했어요. 계속 이 박스 안에 계속 있었습니다. 최근에 그 잭슨홀 미팅 이후에 올라오고 난 다음에 이 박스 안에서 계속 있었었는데, 이런 식으로 밀리긴 했어도 종가에는 다시 밀어넣어놓고 했었죠. 근데 이제 오늘 흐름을 보면은 일단 그렇죠. 장 시작하자마자부터 장이 좀 안 좋게 밀리기 시작을 하죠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점선 박스 하단 906, 이 근처에서 이런 식으로 뭔가 지지를 좀 하는 듯한 흐름이 나오다가 이게 이제 점심때쯤 해가지고 이제 밀리기 시작을 하죠. 그래도 이때까지는 괜찮았어요. 그래도 음봉 안에 지수가 머물고 있었거든요. 900.63, 음봉의 종가입니다. 이거 아까 그 근데 이제 2시 반 넘어가지고 그냥 와그르르 무너져 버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. 그러면서 오늘 갖고 계신 그 개별주들 모두 낙폭이 굉장히 컸죠. 그죠? 예. 그래서 일단 그 지수를 놓고 봤을 때, 이게 이제 이게 무너지면 이게 내일 흐름이 이제 또 중요해지죠. 다시 안으로 이런 식으로 이때처럼 무너졌지만은, 그죠? 무너졌지만은 이때도 이날 무너졌었잖아요. 그죠? 그 다음 날까지 추가 하락 나오고 다행히 그 다음 날 이 박스 안으로 다시 넣어놓는 그런 흐름. 근데 이제 결국 이때도 뭐 다시 깨고 밀리긴 했지만은 어쨌든 다시 이 음봉 안으로 조금 더 욕심을 내면은 이 점선 구간 안으로 지수가 들어가는 흐름이 나와주는 게 안전하겠죠. 우리가 이제 개별 종목을 거래를 할 때, 그죠? 왜냐면은 이게 이탈된 상태로 또 밀리면은요, 그럼 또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저기 863, 763, 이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린 자리 보세요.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지지가 나왔던 자리거든요. 또 여기까지 밀리면 이제 좀 등골이 싸해지거든요. 이번에 밀리면 어떡하지? 밀리면은 큰 하락 나올 수 있거든요. 이 자리에 밀리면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이거 보시죠. 이때도. 해서 어쨌든 내일은 지수의 흐름도 좀 같이 좀 지켜보시자. 내일 정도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는 있어도 어쨌든 빨리 돌리는 흐름이 나오지 않으면은 당분간 전체적인 그 시장의 흐름은 좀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지수 얘기를 좀 살짝 하고 난 다음에 개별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볼 종목은 두산 보겠습니다. 어저께 제가 15년 만에 돌파하지 못했던 구간을 돌파를 했다라고 참 기분 좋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<laughs> 참 장이 안 좋아서였다고 말씀드리기도 좀 그렇고, 예. 거래량이 제법 나왔어요. 어제 터진 거래량만큼 지금 나왔거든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머리가 아파지는 게 뭐냐면은요, 여기는 틀림없이 고점 구간입니다. 고점 구간에서 거래가 이렇게 터져버렸어요. 자, 그러면은 이때는 우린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야 돼요. 아, 다 털고 나가는가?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됩니다. 하지만 일단은 지켜봐야 될 구간은 이 구간이에요. 이 구간 13만 3,500원, 14만 7,700원. 아직 이 구간은 훼손되지는 않았어요. 훼손되지는 않았습니다. 이 구간이 무너지면은 아, 이제 여기서 물량 정리를 고점 구간에서 물량 정리를 이런 식으로 다 하나 보다라고 좀 미루어 짐작을 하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되겠죠. 해서 앞으로 두산의 그 대응 포인트는요, 무조건 이 구간을 지키느냐예요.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을 때는 이 박스 상단을 말씀드렸거든요. 설마 이렇게 밀릴진 몰랐어요. 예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정말 예상을 못했어요. 근데 어쨌든 중요한 구간은 이 13만 3,500원에서 14만 7,700원 이 박스 구간이라는 말이죠. 그죠? 이 구간이 이렇게 무너지면 이제 그때 이런 식으로 이제 무너지는 거거든요. 이 구간 안에서 일단 주가 흐름이 살아가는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예. 그 부분 꼭 확인을 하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요. 아, 좀 아쉽죠. 이대로 시세를 끝낸다? 뭔가 좀 아쉽죠. 지금 15년 만에 지금 돌파시켜 놓고 이런 식으로 거래 터트려 놓고 그냥 문 닫는다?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일단 근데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, 일단은 지켜줘야 될 부분이 지켜져야 그 다음 흐름이 그 다음 스텝으로 갈 수가 있는 거니까는, 이 혹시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13만 3,500원 이 자리가 지켜지는지는 꼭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살펴볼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. 자, 이놈도 오늘 좀 지금 보면은 최고점 대비해 가지고 한 20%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그죠? 한 20% 정도 빠졌죠. 지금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 구간이에요. 99,700원, 112,300원. 이 위로는 매수 구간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이 위에서 따라 붙으신 거는 정말 용감하신 거예요. 근데 그게 그 선택이 맞다 틀리다 지금은 뭐라 그럴까요? 판단을 할 수는 없죠. 뭐 개개인의 그 판단에 따른, 개개인의 판단에 따른 선택이니까 제 선택이, 제 판단이 무조건 옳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. 근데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, 그러니까 매수가 가능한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지금 정도의 하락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. 아니, 물론 20% 더 먹은 상태에서 20%를 깎였으니까는 뭐, 일단 아쉽죠. 아쉬운데, 일단 지금 그 제가 자꾸 이제 대응을 필요로 하는 그 캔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 그 캔들이 나오지 않았어요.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어요. 앞으로 흐름은 지루한 흐름이 될 것이다. 근데 그런 와중에 거래량이 일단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보시다시피 이거 그러니까 앞전 거래량이 한 절반 정도 줄 것이다 라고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저께 대비해서 57%네요. 그죠? 예, 절반 조금 넘게, 예, 거래량이 일단 줄은 상태네요. 근데 조금 안타까운 거는 저는 이런 상태에서 뭐 빠져봐야 뭐 2%, 뭐 많이 빠지면 3% 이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좀 많이 빠졌죠. 장이 안 좋아서 그런 영향도 아마 틀림없이 있었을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데 뭐 두산이 빠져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빠진 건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빠지니까 두산이 덩달아 빠지는 건지 이거는 뭐가 뭔지는 앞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호 간에 영향을 줬을 것은 분명하고요. 그죠? 자, 내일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줄 거예요. 거래량이 준 상태에서 하루 이틀 정도 좀 지켜봐야 돼요. 내일은 혹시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낙폭이 이렇게 크진 않았으면 좋겠고요.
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낙폭이 오늘 좀 큰 건 사실입니다. 예. 일단 하루 이틀, 이틀 3일 정도 거래량은 아마 줄 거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번 주 후반쯤이 될지 아니면 다음 주로 넘어갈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거래량이 한번 터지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. 그러면은 그 캔들을 놓고 이제 대응을 해 주셔야 돼요. 그 캔들을 밟고 거기서 더 큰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그 캔들을 기준 삼아서 시세가 마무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평단 낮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좀 제가 이제 주말에 다음 주에 그러니까 이번 주가 되겠죠. 이번 주에 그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는데, 뭐 일부 익절을 지금 하신 상황이라면은 뭐 지금 같은 뭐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잘하신 선택이 됐겠죠. 그죠? 근데 조만간 정말 뭐 매도를 결정을 해야 될 그런 대응을 필요로 하는 캔들이 아마 나올 거기 때문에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때까지는 좀 지켜보시는 수밖에 없어요. 평단이 낮으신 분들은 뭐 지금 상황에서 수익 극대화하러 가시는 분들의 전략 같은 경우면은, 왜냐하면 틀림없이 그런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. 에코프로도 10배 갔는데, 응? 이놈도 못 가도 그래도 뭐 한 세네 배는 가지 않겠어 라고 지금 아예 딱 마음 먹고 계시는 분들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죠? 제 말이 거짓말입니까? 있을걸요? 틀림없이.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요, 지금 자리에서는 매도를 할 수가 없죠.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되는 캔들이 나오지도 않았고, 그죠? 예. 그래서, 그러니까 이제 본인의 선택인 거죠. 이제 지금 이런 구간은 뭘 참고를 하겠어요? 참고할 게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. 기술적으로는. 본인의 감을 믿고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건데, 아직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, 기준이 될 만한 캔들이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, 예. 그러니까 이제 보고 이제 판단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죠. 예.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요. 또 중요한 캔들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예. 자, 그리고 데브시스터즈 보겠습니다. 자, 어저께 좀 하락이 컸는데 이 박스 지켰다 제가 그 말씀 드렸는데 참 오늘 그냥 깨버렸어요. 그죠? 분봉상 흐름 봐볼게요. 그죠? 자, 이게 오늘 장 시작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지지받다가 밀리고 나니까 이제 저항으로 딱딱 바뀌고 추가 하락. 되게 깔끔하게 빠졌어요. 되게 깔끔하게. 그냥 뭐 보통 그래도 저항을 좀 치열하게 해주는데 한번 다시 더 들어오기 위해서 거래량도 좀 터트리고, 근데 그냥 깔끔하게 빠져버렸습니다. 예. 자, <clears throat> 내일 다시 이 박스 안으로 들어와 주면 좋겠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렸어요, 어저께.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은 저항 구간 돌파하고 올라오고 난 다음에 이 저항 박스 상단 구간 아직 지지 테스트가 안 나왔다. 해서 이 구간이 밀리면은요, 여기 지지 테스트 하러 올 수 있는 최악의 경우도 상정을 해야 됩니다. 해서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주시고, 일단 내일 하루 더 지켜보시는 거는 뭐 그러실 수는 있어요. 예, 근데 계속해서 거래량 없이 밀리다가 하다가 기어이 여기 찍으러 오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있으니까는요. 내일 잘 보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좀 해주시는 그런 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그 다음 올릭스. 자, 올릭스는 일단은 지켰죠, 오늘. 일단은 지켰어요. 분봉상 흐름 한번 봐볼게요. 예. 오늘 그렇죠. 이런 식으로 박스 상단은 이렇게 밀려 안으로 들어왔죠. 근데 박스 하단에서 이렇게 V자로 통 튀어 올랐죠. 그죠? 통 튀어 오른 상태에서 보통 마지막에 종목들이 끝에 힘을 못 썼는데 이 종목은 지지받아야 될 박스 하단에서 지지받고 V자로 반등시켜서 올려놓고 끝내는 흐름. 일단은 누군가 일을 했죠. 그죠? 예, 이 구간을 지키겠다라는 의지를 오늘은 보여줬습니다. 해서 이 부분, 이 올릭스 같은 경우도 보세요. 지금 이 돌파 박스 이 상단 지지 테스트 안 나왔어요. 해서 이 구간을 지키고 가면은 계속 더 가겠죠. 이 위에 있는 박스를 노리고 추가적인 시세를 더 뽑아낼 수 있겠죠. 하지만 앞전에 봤던 데브시스터즈와 마찬가지로 만약에 밀린다면은 이 박스 상단 지지 테스트도 염두를 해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살펴볼 종목은 티라유텍입니다. 티라유텍. 이거는 제가 이제 그 연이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10,000원, 11,100원, 10,000원, 11,100원. 이 자리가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. 참 적은 거래량으로 오늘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. 그죠? 분봉상 흐름을 좀 봐볼게요. 그죠? 자, 오늘 장 시작하고 난 다음에 갑자기 한번 후두둑 털고 딱 찍고 다시 끌어올려 놨는데 더 올라가지 못하고 밀리죠. 밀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서든지 11,100원 이 박스 구간 상단을 지키려고 이렇게 계속해서 노력은 했지만은 오후 들어서 장이 심하게 밀리면서 결국에는 버티지 못하고 이렇게 추가 하락이 좀 세게 나오는 와중에 아예 그냥 이 박스 하단까지 한번 밀리는 그런 상황이 나왔죠. 그래도 다행인 것은 박스 하단을 밀고 구간을 깨고 내려가진 않았다라는 거죠. 일단은 급락이 나오긴 했지만은 훗날을 도모할 수 있는 다행스러운 흐름으로 일단 종가 마감은 돼 있는 겁니다. 자, 내일부터 뭐 어떤 거 지켜봐야 되겠어요? 예, 10,000원 지키느냐 이걸 봐야 돼요. 10,000원. 무조건 지켜야 돼요. 10,000원. 혹시 종가상으로 이탈한다 하더라도 그 뭐 하루 이틀 안에 다시 밀어 올려놓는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얘는 여기까지 기술적으로 흐르게 돼 있다니까요. 7,000원대까지. 해서 자, 이거는 목숨 걸고 막아야 되는 자리입니다. 지금 10,000원짜리는. 해서 이 부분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진짜 정신 차리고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. 예, 이 10,000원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, 이 부분을 반드시 보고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혹시 이 자리에서 자리 잡고 돌아 나갈 때 역시나 저항으로 지금 이 자리가 고점으로 잡혀 있죠. 12,130원, 12,380원. 지금 계속 보면 이런 식으로 저항, 저항, 저항 구간으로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. 이 구간에서 자리 잡고 계속 건들다 보면 언젠가는 돌파 안착할 것이다. 근데 그 전에 정말 중요한 거, 이 10,000원이 지켜져야 된다. 이 10,000원, 11,100원 이 구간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켜져야 그 다음 스텝으로 갈 수 있다. 그래서 내일부터 반드시 이 부분 확인하셔야 됩니다. 10,000원짜리 지키는지. 예, 예. 자, 그 다음에 살펴볼 종목은 머큐리입니다. 머큐리. 자, 어저께 박스 상단 지켜줘서 참 좋았는데, 그죠? 오늘 장이 안 좋아서 결국 박스 안으로 밀고 들어왔죠. 자, 분봉상 흐름 한번 봐볼게요. 그죠? 예. 어저께 이런 식으로 거래량 싣고 올려놨고, 아침에도 계속 어떻게 해서든지 이 위에서 놀려고 노력은 했는데 한번 밀리고 나니까는, 그쵸? 올라가려고 그래도 이런 식으로 저항 맞고 지금 이렇게 밀리는. 자, 박스 상단에서 지지가 나왔으면 참 좋겠죠. 근데 어쨌든 이놈도 이 캔들의 몸통 구간, 그러니까 이제 6,010원이죠. 6,010원에서 6,650원 이 구간에서만 자리가 잡히면은요, 그죠? 이 구간 안으로 다시 들어가는 노력을 하겠죠. 얘는 이 구간 안으로 들어가서 자리가 잡혀야 큰 시세를 한번 낼 수가 있어요. 지금 그리고 이 밑에서 한 1년 정도 지금 매집이 어느 정도 충분히 된 상황이거든요. 그죠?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거래가 이렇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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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터지다가 갑자기 최근 들어가지고 거래가 좀 터지는 간격이 빨라지죠. 그죠? 그럼 뭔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에 접어들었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, 마찬가지로 이 종목 내일부터 보셔야 될 거, 추가 하락 나온다 하더라도 이 6,000원 구간 지키느냐, 이 부분을 6,010원, 예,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예.
자, 그 다음 살펴볼 종목은 바이오다인입니다. 바이오다인. 자, 이거는 제가 저번 주에 영상 찍어드리면서 지금 고점 구간 74,200원 이 구간 돌파 안착이 나오는지를 한번 보시자 말씀을 드렸어요. 어저께 흐름이 좋았죠. 어저께 흐름이 좋았습니다. 어저께 분봉상 차트 봐볼게요. 여기였죠. 그렇죠. 제가 가장 좋은 방법은 갭 상승으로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날아가면은 대응하기도 편하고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살짝 조금 모자랐어요. 갭 상승은 갭 상승이었는데 아예 이 위에서 시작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방에서 시작을 해서 뚫고 올라갔죠. 그러다가 올라가다가 중간에 지지 테스트 이렇게 한번 받고 다시 그러고 난 다음에 종가 마감이 어저께 그렇죠. 어저께 여기서 딱 여기서 이 74,200원 딱 이 자리에서 아마 어제 종가 마감이 됐을 겁니다. 애매했죠. 조금 돌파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. 그러다가 오늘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나왔었죠. 나왔었는데 역시 조금 버거워하더니 장 이제 오후 들어가지고 시장 밀리면서 이렇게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흐름. 조금 아쉽습니다. 그러니까는 제가 이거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캔들을 조금 주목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이 캔들을. 그러니까 이제 박스 상단 구간에서 이런 캔들을 만들어 놓고 이걸 밟고 이걸 뛰어넘어서 이 74,200원 뛰어넘어서 더 큰 시세 한 번 더 나가는 그런 흐름도 살짝 기대가 됐었거든요. 근데 지금 어쨌든 이틀 동안 보여준 흐름은 어떤 식으로든지 지금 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윗꼬리 달고 지금 밀리는 형국이에요. 자, 근데 이제 기왕 여기까지 온 거면은요, 이 캔들까지는 한번 봐보시자고요. 이 캔들까지는. 이 캔들까지는 한번 봐보시자고요. 이게 만약에 이 캔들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더 안 밀리고 이 박스 하단까지 안 밀리고, 자, 이거 다시 만약에 이 박스 하단까지 밀리면은 쌍봉 패턴 나오는 거예요. 그때는 이제 정리하고 나오셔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이 저항 맞고 이렇게 밀리는 와중에서도 언제입니까? 저번 주 금요일 날 생긴 이 캔들 있잖아요. 이 캔들 안에서 자리 잡고 다시 돌파하는 그런 흐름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거기까지는 한번 지켜보시고 대응을 하시죠. 예. 그래서 대신에 이제 이 캔들이 훼손이 된다. 그러면은 이거 훼손이 되면 아마 여기까지 또 흐를 거고요. 이게 재차 여기까지 흐르게 되면요, 쌍봉 패턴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합리적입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4배 넘는 상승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정리되는 수순으로 갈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.
해서 앞으로의 이 바이오다인의 주가 움직임은 이 캔들을 어떤 식으로 지켜나가느냐, 그 부분에 주안점을 맞추고 대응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 엑스페릭스입니다. 엑스페릭스. 오래간만에 보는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근데 지금 영상 찍은 지 되게 좀 오래된 느낌이어 가지고 일단 마지막에 한번 영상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. 자, 특별한 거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, 제가 이제 이놈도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구간 있잖아요. 8,820원, 9,800원 이 구간. 이 구간이 참 중요해요. 왜 중요할까요? 얘는요, 이 구간이 깨지면은 얘도 여기까지 잡아주는 캔들이 없어요. 그냥 밀릴 수 있어요. 잘못하면은. 이 4,300원, 5,090원 이 구간. 해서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8,820원, 9,800원. 다행히 오늘 다른 종목들 막 10%까지 빠지고 막 이런 종목들도 있었잖아요. 근데 5% 많이 빠졌죠. 많이 빠졌지만은 어쨌든 이 박스 훼손 안 했잖아요. 그죠? 다행인 겁니다. 일단은 다행인 거예요. 분봉상 흐름을 봐도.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오늘 이 종목은 아침에 한번 이 박스를 한번 돌파해서 나갈 그런 뭐라 그럴까요? 폼을 한번 잡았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폼 한번 잡고 그냥 허무하게 지금 밀려버리는, 이때 거래량 터트리고 그냥 그 뒤로는 뭐 속절없이 그냥 거래량도 없이, 그죠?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지금 이 박스 안에서 지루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. 훼손 안 하고. 지금 보시면은 이때부터죠. 하한가 이후에 이때 저 지난달 8월 8일 하한가 이후에 이 8,820원은 요때 딱 한 번, 훼손했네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다시 상한가로 올려놓고, 그죠? 자, 어쨌든 횡보는 길어지고 있습니다. 빨리 방향성이라는 게 나와야 될 텐데, 어쨌든 이 구간은 반드시 놓치지 않고 지켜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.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영상 오늘 찍었습니다. 예. 자, 오늘도 한 8종목 봤고요. 긴 시간 또 영상 남았네요. 예. 오늘도 변함없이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이만 마치겠습니다.